Take care of me. Talk all day, then at night falling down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 여러분, 강릉 천지당입니다.
네, 오늘 올 하반기에 좀 특별하게 조심해야 할 띠들이 있을까요?
음. 어, 우리 천지당의 견해, 저의 견해로는 뱀띠, 그리고 원숭이, 그 다음에 호랑이, 그리고 말띠, 이 네 가지 띠들이 있습니다.
그러면 순서대로 네, 네, 뱀띠부터.
음, 음, 왜 그런지. 뱀띠부터.
네,
뱀띠는 기해년 수전에 충살이 들어와 있어요. 그 충이라는 건 부딪힌다라는 얘기를 드리는 거거든요. 그래서 어, 어떤 시비수가 나쁘게 이제 더 크게 번져서 뭐 이혼이 될 수도 있고, 부부간의 싸움들이 이혼이 될 수도 있고, 같이 협력해서 사업을 하는데도 충이 들어오게 되면은 그 감정이 골이 깊어져서 아예 회사를 다 무너뜨리는 형국, 그러니까 같이 가지 않게 되는 형국들이 이루어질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감정, 사실 사람의 감정이라는 게 세 번만 참아도 살인을 면한다 하잖아요. 그죠? 근데 사람이 그 세 번 참기가 굉장히 힘듭니다.
네.
그러니까 큰 일에 살인이 나는 게 아니라 어떤 작은 일에도 내 감정이 컨트롤이 되지 못하면은 어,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충이 들어와 있어서 어쨌든 그런 관계들이 어, 그리고 사업적인 관계들도 약간 그 사람과의 충돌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인해운이 돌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뱀띠들은 조금 특히, 특히나 조심을 해야 된다고 보입니다.
와, 저희 친형이 뱀띠거든요.
음. 춘영이요? 네.
네, 말씀, 얘기를 좀 전달을 해야겠네요.
예, 전달해 주세요. 원숭이. 원숭이띠들. 어, 이제 이 원숭이띠들도 어떤 해살이라 그래, 해살, 사, 살들이 여러 종류가 있거든요. 근데 핵심 포인트를 조금 찝으면 그런 해살들이 조금 많이 들어와 있어서, 어, 조금은 이 재난이라 그래야 되나? 그러니까 어떤 이제 비가 와서 사업이 망한다든가, 그러니까 왜 홍수가 나서 왜 그 펜션 같은 데 있잖아요. 계곡에 지었던 펜션들이라든가 이런 부분들, 그런 것들이 이제 무너지게 된다든가, 어, 그러니까 자연재해로 인해서 내가 피해를 보는 일이 조금 많이 생겨요. 그리고 그 결과물들이 어, 조금은 망신이라고 뒤통수, 배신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 배신의 기운들이 좀 많기 때문에 사랑 관계에서 원숭이띠들은 조심을 반드시 해야 된다. 내가 막 우하고 물려간단 말이에요. 다 될 것 같아. 아, 그런데 결국은 그걸로 인해서 내가 책임져야 될 일들이 생기기 때문에 원숭이띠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? 자숙하셔라. 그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. 음.
네, 선생님, 다음 띠는요?
호랑이띠, 파살이 들어와 있습니다. 파살이라는 것은 파괴가 되는 살이고 무너지라는 살이에요. 뭐 모든 살들이 나쁘지만 그러니까 집이, 집이 약간 금이 가야 되는데 금이 가는 게 아니라 폭삭 그냥 무너지는 형국이 되기 때문에 보완이 어렵잖아. 다시 지어야 되는 형국이 생기기 때문에 지금 내가 하는 일을 어, 조금 추진하는 데 있어서 조금 심사숙고를 해야 되는 띠들이에요. 그리고 다치는 수라 했어요. 수술. 그것도 작은 수술들이 아니라 엄청난 대수술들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건강검진이 됐든 내가 아프면 당연히 작게 보지 마시고 또 병원에 가야 되는 부분들, 그리고 고칠 수가 없게 돼요. 깨지기 때문에. 그래서 어떤 추진하는 일 또한도 또한 이 부분도 신중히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마지막 띠.
말띠.
네.
말띠들은 자형살이라 해서 우리 말띠들은 좀 관을 많이 얘기해요. 관. 음, 관이라는 거 아까 얘기 드렸지만 경찰서의 일들이 좀 많이 이상하게 엮이는 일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합법적이지 못한 거, 어, 이건 아니겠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합법적이지 못한 건 아예 손을 안 대는 것이, 왜냐면 정말 작은 일에 정말 유치장에 우리가 왜 우리 장발장 아시죠? 빵 배고파 빵 훔쳤잖아.
네.
근데 그게 이제 큰 어떤 명작이 될 수도 있, 내용으로 전해오지만 사실 큰 일은 아닌데 어, 그게 이제 정말 크게 부각이 되잖아요. 그런 것처럼 말띠도 어떤 요 작은 일에 신호 위반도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? 딱지를만 끊기면 되는데 그걸로 인해서 더 나한테 불합리한 일들이 생기고, 그러니까 딱지도 마찬가지야. 그것도 관이니까 어쨌든 간에 그런 것들이 빈번하게 일어날 수 있고 내가 불리한 쪽으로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말띠들은 관을 조심해야 된다. 그래서 기해년수전에는 이 네 띠들이 모든 사람들이 사실 다 갖고 가야 되는 내용들이지만 참고를 하셔서 조금 더 조심하신다면은 여러분들이 그래도 좋은 일이지 않겠습니까? 좀 기분 나쁘지 않고 불안하지 않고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. 음.
네, 올 하반기에 좀 특별하게 조심해야 할 띠들, 네, 뱀띠, 원숭이띠, 호랑이띠, 네, 말띠 있었습니다.
음. 띠, 호랑이띠, 말띠. 네.
네, 이거 영상 보시고 주의하셔야 될 분들, 네, 주의하시고, 네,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.
예, 고맙습니다.